네, 여러분 혹시 태국 카렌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오늘 아침마당에는 1995년 GMS 선교사로 태국에 파송된 뒤 현지 신학교에서 학생과 목회자를 위한 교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고 이곳에서 소수부족인 카렌족 교회가 주민족인 타이족을 위한 선교적 교회를 세우는데 관심을 갖고 이들을 섬기고 계시는데요. 1년간 안식년으로 미국에 지난 7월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모시게 됐습니다. 태국 카렌족 선교의 오영철 선교사님 그리고 김보순 사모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말 부탁드립니다.
아우, 저는 이제 소수부족하고 같이 일을 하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주민족 가운데 소수부족이 갖게 되는 편견, 어려움들을 이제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어쩌면 우리 한인 분들도 이 주류 사회에서 한인이라고 하는 소수 민족으로 살아가고 계시는데 그 어려움들 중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들을 또 그런 소식을 들으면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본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더 감사하네요. <laughs> 네, 우리 사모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95년부터 태국에서 북쪽 치앙마이에서 카렌족을 섬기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그러시군요. 네, 태국에서 선교 사역을 하시다가 안식년을 갖게 되셨다고요. 네, 안식년의 장소를 이 미국으로 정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작년 말에 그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와서 같이 좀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하면 좋겠다는 제안을 받고 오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태국으로 아까 사모님도 말씀하셨듯이 1995년 파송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뭐 거의 30년이 가까워지는 세월을 태국에서 보내신 거네요. 처음부터 선교사의 길을 걸으시려고 하셨던 건지, 그리고 어떻게 태국으로 선교지를 결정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들은 이제 1985년도에 CCC 그 활동을 하였었거든요.
네.
그때 선교사로 헌신을 하고는 계속 선교사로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신학교를 가게 된 것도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갔고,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고 선교학을 공부하는 동안에 여기 태국 그 카렌족이 한 3번 정도 단기 선교를 간 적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이런 분들하고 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속해 있는 팀에서 카렌 사역을 좀 더 좀 발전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저에게 제안을 하고 그래서 가게 됐습니다.
아, 결혼을 하시고 가신 거죠?
네, 결혼하고 갔습니다.
네. 우리 사모님께서는 어떠신가요? 이 자녀들도 있으셨을 텐데 정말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믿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고3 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학에 가서 CCC 활동하면서 신앙의 어떤 기본적인 것들을 쌓고 신앙훈련을 갖게 됐어요.
네. 네네.
그때 CCC에서 선교사 헌신 부르심에 대해서 네, 제가 가겠습니다라는 그런 헌신을 했어요.
아. 네.
그때 부르심으로 또 선교지로 가는 거에 부담은 없었지만 주위에서 많이 말렸어요.
네네. 아.
왜 안정된 직장을 버리고 어린 두 딸을 데리고 가는 거에 대해서 좀 말리는 분위기는 있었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만약 지금 생각해서 뭐 따지면 많이 고민이 됐을 것 같은데 그때는 가는 거에 대해서 전혀 주저함 없이 예, 남편 따라가는 게 아니고 같이 동역한다는 입장으로 그때 갖고 지금까지 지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요. 야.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딱 작정을 하고 마음을 심어주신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네요.
네.
네, 태국의 카렌족 선교를 하신다고 알려졌습니다. 카렌족 어떤 부족인가요?
예, 잘 들어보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저도 사실은 처음 들었습니다.
네, 태국에는 약 50만 정도가 있고요.
네. 네.
미얀마에는 약 400만 정도가 있어요.
네.
그리고 미국에도 한 10만 명 정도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2004년 이후에 미국 정부가 그 외국에 있는 이 어려움을 당한 민족들 그 대상으로 난민으로 받잖아요.
네네. 네.
그때 이후에 가장 많이 받은 민족이 카렌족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미네소타 쪽에 많이 있는데요.
아. 네.
이분들은 이제 태국 카렌은 태국 정부 행정 밑에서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잘 살아가요.
아, 네.
미얀마에 계신 분들도 대부분은 미얀마 이제 행정 정치 밑에서 잘 살고 있지만 국경에 있는 분들은 독립을 원하고 1949년부터 지금까지 독립 전쟁을 하고 있어요.
네. 아.
한 10% 정도는 거기에 있는데, 그러니까 복잡하죠.
네. 네네.
그러니까 태국 카렌, 미얀마 카렌, 또 미국 카렌, 또 독립운동하는 카렌, 이렇게 다양하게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카렌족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때 이분들의 반응이 어땠을지 궁금합니다.
아, 참 좋은 질문인데 사실은 이 카렌 민족은 1828년도에 복음을 처음으로 받아들였어요.
네.
벌써 200년 가까이 되죠.
그렇군요.
그리고 그 이후에 굉장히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훌륭한 교회가 됐어요.
네네. 아.
그리고 그들이 태국에도 선교를 하기 시작했으니까 역사가 뭐 우리나라에 교인이 없었을 때부터 이미 선교를 했던 아주 훌륭한 민족인 거를 배우고 보고 많이 배웠죠.
네. 네. 아. 네. 그럼 이분들에게 복음이 안 들어가 있는 그런 미종족은 아니었네요.
소위 미전도 종족은 아니고요. 물론 카렌 중에서도 이제 그룹이 A, B, C, D 이렇게 나누거든요.
네.
그 중에서 C 그룹 또 D 그룹은 복음화율이 굉장히 낮아요.
네네. 음. 네.
그렇지만 나머지 A 그룹은 되게 복음화율이 높거든요.
네.
그렇게 본다면 사실 교회 개척이나 이런 사역들은 오히려 선교사들이 가서 그들을 통해서 배워야 될 정도로 잘해요.
아, 그렇군요. 믿음이 굉장히 깊게 뿌리 박혀 있는 종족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신앙의 그 뭐랄까 유산이 아주 오래전부터 특히 이제 자립이라든가 전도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그 잘 이어져 오는 민족이에요.
네. 음. 아. 네. 카렌족 선교지에서 이루신 일들이 좀 궁금합니다. 어떤 사역들을 위주로 하셨나요?
저는 이제 처음에 가기 전에는 선교사로 가기 전에는 내가 가면 이들을 잘 지도하고 잘 인도하고 잘 베풀어서 훌륭한 교회가 되도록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갔거든요.
네네. 네.
근데 가서 봤더니 이분들 안에 이미 훌륭한 교회가 있고 훌륭한 목회자들이 있었어요.
네. 아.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랜 또 신앙의 전통이 있는 종족이라면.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 또 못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신학적인 면에서 신학 뭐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은 제가 갔을 때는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지금은 좀 생기기 시작했죠.
아.
그런 면에서 신학 교육 파트에는 좀 외부 지원이 필요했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한 가지는 이들이 선교를 할 수 있는 자원은 굉장히 많거든요.
네.
타이에 있는 태국에 있는 카렌들은 뭐 태국어도 너무 잘하고 태국 시민권이 있고 태국 사회하고 그렇게 충돌되지 않게 살아가기 때문에 선교사인 저들보다 훨씬 더 태국 사역을 잘할 수 있는데 그걸 안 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들이 태국인들을 위한 사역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인식 전환, 또 그 선교 동원 이런 쪽에 이제 사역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네. 아. 아, 그렇다면 처음에는 이제 본인들의 신앙은 굉장히 체계적이고 오랜 유산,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아서 좋은 믿음으로 성장하고 있었지만 전도를 위한 어떤 복음의 전파를 위한 어떤 그런 시작은 미흡했던 거였군요.
자체 안에서는 너무 잘하죠.
네, 하지만
이제 아주 멀리 있는 카렌에게는 전도를 하는데 심지어는 뭐 500km 떨어진 곳에 있는 카렌들에게 복음을 전하더라고요.
아, 네네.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 타이 민족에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주위에 있는 타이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이게 선교잖아요.
네, 그렇죠.
민족기를 넘어가는 거니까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있죠.
네. 사실은 그것이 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하죠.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우리 김보순 사모님께 좀 여쭙고 싶습니다. 우리 사모님은 어떤 사역을 위주로 하셨나요?
선교지 가서 한 일 중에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저희가 선교지에 가서 푸른 초정이라는 선교사 자녀 기숙사를 시작했어요.
네. 아, 네.
거기에서 dorm parents로 몇 년 섬기는 그런 은혜를 주셨고요.
네.
요즘은 카렌 실로암 신학교에서 상담학을 가리키고 신학생들 상담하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면서 특히 현지인 여성 사역자들을 좀 세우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코칭을 배우게 됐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코칭으로 지금 배우는 중이면서 저희가 팀 사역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성 사역자들이 어려움들을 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 선교사님들을 세우고 싶어서 코칭으로 선교사님들 일대일로 만나고 그분들을 돕는 사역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사모님은 그냥 이렇게 좀 뵙고만 있어도 이렇게 너무 편안하고 너무 밝으시고 그 좋은 에너지가 정말 그 훈련을 받는 분들에게 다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녀분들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저희에게 두 딸이 있어요.
네.
네, 큰 딸은 지금 30이 됐고요.
네. 어.
중국 광저우에서 국제학교에서 칼리지 카운슬러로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둘째 딸은 결혼을 했어요.
네.
그리고 샌디에고에서 남편과 잘 지내면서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어요.
아. 아, 그렇군요. 아니, 너무 젊으셔서 이렇게 젊게 보이셔서 동안이세요 또. 그래서 이렇게 장성한 따님들이 계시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자녀들이 다 어린 줄 알았어요.
저희가 선교지 갈 때는 1살, 2살 연년생 두 딸 데리고 가서 지금 28년이 지났으니까 시간이 지났으니까 애들도 자라는 거 보면서 아, 우리가 거기서 보낸 시간이 좀 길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세월 가는 거는 아이들이 커가는 걸 보면서 느끼죠, 부모님들은.
맞아요.
네. 네. 카렌족들 자체가 선교 대상이라고 들었는데요. 이런 카렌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근데 사실은 이 복음이 이미 들어가셨다고 하셨어요. 네, 그 소수 민족으로 약한 카렌족이 주종족 타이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정말 쉽지 않은 사역 같은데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근데 이 타이 문화 자체가 굉장히 불교 문화가 강한 문화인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네.
타민족, 타 종교에 대한 배척 때문에 겪었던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있죠. 그런데 이제 그 기본적으로 타이 사람들은 종교를 싫어하진 않아요. 물론 최근에 이슬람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제 소식이 워낙 많이 오니까 좀 그런 태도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타이인들은 종교 자체를 싫어하진 않아요.
네. 아.
기독교를 포함해서.
네.
근데 그것이 그 기독교로 개종한다는 거하고는 전혀 달라요. 왜냐하면 종교는 단지 하나의 많은 사회적 또 개인의 삶에서 한 요소가 아니고 그들의 삶을 통합시키는 사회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기둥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개종을 한다는 것은 그 사회의 구성원들 속에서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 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 일부 카렌들 적어도 한 3개의 마을에서는 기독교인들이 추방이 됐어요. 사실은 법적으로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
네.
군수가 가서 그러지 말라 그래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굉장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그 지역 신을 섬기는 그 지키는 신에 대해서 신 노엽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타종교의 전환은 그 공동체를 위협에 빠뜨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런 면에서 사람은 착한데 큰 두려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이 적어도 몇 가지가 있었어요.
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복음의 능력을 알게 되면 그들이 섬기는 신보다 타이 기독교는 사실상 소위 이제 석가모니가 가르친 이론적인 불교를 믿는 게 아니고 굉장히 혼합적인 요소를 갖고 있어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전통 종교거든요.
네. 아.
그런 전통 종교의 중요한 그 현상은 그 싸움이 이게 영적인 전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걸 이기는 것을 보게 되면 그 공동체 상당수가 복음을 받는 경우들을 본 적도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제 타 민족이나 타 종교에 대해서 막 이렇게 aggressive하게 배척하지는 않지만 인정은 해주지만 본인들의 종교를 위협한다면은 또 그건 또 다른 이슈가 되게 되는 건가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 타인이라고 하는 그 속에는 정체성 속에는 타인은 곧 불교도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기독교가 나쁜 거 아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정체성에 해를 끼친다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종교인으로는 괜찮은 거예요.
네.
이를테면 저도 이제 우리 불교 스님들과 가까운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또 승가대학 교수님 또 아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네.
이제 그들을 대할 때는 잘 대해요.
네네.
종교인으로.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이제 믿는 종교가 완전하지 않고 예수님이 진리다고 하는 그건 이해가 되지만 그러므로 개종해야 됩니다 하고 할 때는 굉장한 배척감이 들어가죠.
네. 음. 다른 스토리가 되는군요.
그렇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실로암 신학교를 세우고 그곳에서 인재를 양성한다고 들었습니다. 주로 카렌족들이 오셔서 배우시는 건가요?
제가 신학교를 세운 건 아니고 이미 그 전에 이미 신학교가 있었습니다.
네. 아.
1965년도에 시작된 학교고요.
네네.
그전에도 학교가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65년도에 시작되었고 여기는 카렌 신학교입니다.
네.
그러니까 카렌어가 중심이 된 신학교고 일부 과정은 영어로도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제가 느끼기에는 이 선교지로 가서 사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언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태국어를 처음부터 알고 가신 건지 현지 가셔서 배우신 건지 궁금하네요.
아니요. 저는 사역 언어가 한 세 개 다 써야 되는데 태국어, 카렌어, 영어를 다 써야 돼요.
네.
근데 이제
네.
태국어는 1년 반 동안 공부를 해서 그 초등학교 6학년 패스 과정을 패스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야지 이제 선교사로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 교단에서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카렌어는 2년 동안 배웠고 그래서 두 가지 언어를 3년 반 정도 배우고
네. 아. 언어 쪽에 굉장히 달란트가 있으신가 봐요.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뭐 하나님 은혜인데 그렇지 않으면 그들을 위한 그들의 마더텅으로 그들의 그 모국어로 해야지 서로 간의 관계가 쌓잖아요.
<laughs> 네. 그럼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네네. 지금은 좀 어떠신가요? 편안하신가요?
아유 뭐 일상 대화는 편안한데 사실 그 이제 설교를 한다, 강의를 한다는 거는 그 또 다른 차원이잖아요.
네네.
그런 면에서 여전히 한계를 가지고 있고 평생 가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사실 저희 여기서 뭐 30년, 40년 살아도 항상 영어가 숙제거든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카렌족들에게 이렇게 훈련을 시키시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트레이닝을 시키시고 계시는데 혹시 기억날 만한 열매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열매라고 하면 이제 저희 그 학교에는 그 아까 이제 미국에도 10만 명이 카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미국 정부만 받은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많이 받았어요.
네네.
그래서 제 학생 중에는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다음에 네덜란드에서 와 있어요.
네.
그 중에 이제 스웨덴에서 왔던 친구가 그 돌아가기 전에 개인적으로 좀 뭐 훈련을 했다거나 이제 너가 가면 에투토라고 하는 목회자인데 너가 가면 스웨덴에 있는 카렌들만 또는 유럽에 있는 카렌들만이 너의 목회의 대상이 아니고
아, 네. 네. 네.
너의 주변에 있는 스웨덴 사람들 또는 다른 나라에 있는 유럽 사람들에게도 선교적 책임이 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유럽에 보냈다.
음. 네.
그 과정은 너무 슬픈 아픈 역사가 과거에 있었지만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그 본인이 그런 이제 마음을 가지고 가게 되는 것들이 이제 좀 저로서는 좀 감사했고 이거는 또 뭐 우리 카렌 침례교잖아요.
음. 네. 아. 네.
침례교는 이제 전통적으로 목회자를 교인들 가운데 뽑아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교인들 중에서 뽑기 때문에 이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사는지 가정은 어떤지 너무 잘 이미 검증이 된 사람들이에요.
네네. 너무 잘 알겠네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음.
이제 목회자의 인성이나 영성은 괜찮은데 이들이 이제 신학적 그 소양이 부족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을 가르치고 나눌 수 있다는 게 저로서는 뭐 좀 더 감사한 일이고, 또 한 가지는 좀 신학교가 이제 건축을 이제 해야 될 때 우리 그 교회를 같이 이제 방문하면서 더 이상 우리가 선교사의 손을 벌리지 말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그 은혜를 같이 좀 나눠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도전을 주었을 때 많은 분들이 헌신해 주셔서 그것도 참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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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1년에 카렌 그들을 통해 배우다라는 책도 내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들을 통해 무엇을 배우셨는지.
아, 정말 저는 많이 배웠어요.
네.
일단 이제 카렌 문화 자체가 아주 높은 도덕성이 있거든요.
네.
다음에 자연 친화적이고 손님을 너무 잘 대접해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부분들은 뭐 제가 가면서 많이 느끼는 부분이고, 교회도 배울 점이 많았어요.
네. 네네.
일단은 카렌 침례교회는 기본적으로 자립하지 않으면 안 되는 교회 구조예요. 놀랍게도. 사실 한국 교회의 큰 선교의 지금 문제는 자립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이분들은 목회자를 말씀드린 것처럼 교인 중에서 뽑죠.
네.
그러니까 교인들이 농사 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농사도 짓고 목회를 하는 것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좋은 교회 구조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헌신돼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다음에 특히 미얀마 카렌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교인이 11조 이상의 헌금을 내요. 그러니까 그들이 가난하지만 선교를 할 수 있게 된 거는 그들이 그런 헌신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아.
그걸 근데 옛날부터 계속 이어져 오는 신앙의 전통이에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한국 교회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몇 개의 교회들이 전도한 이야기를 보고 관찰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 보통 훌륭한 그런 전도인이 아닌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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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에 미얀마 카렌족에 대한 말씀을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현재 미얀마 정치 상황은 어떤가요?
아, 이게 2021년 2월에 현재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그 정부를 무너뜨리고 불법적인 이제 군사 정부를 가지고 있고, 그 뒤로 이제 내전이 벌어졌고, 그리고 그해 4월 달에 그 민주화를 기대하고 그전 정부 이사들이 이제 미얀마 통합 정부를 만들었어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 안에 군 정부가 있고 그 민주화 정부가 있는데, 지난 2년 이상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전사를 하거나 아니면 피해를 보고, 현재 우리 한 140만 정도의 그 실향민 난민이 발생했어요.
네. 네.
카렌은 그 중에 30만 정도가 발생했는데 이들은 뭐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젊은이들 뿐 아니라 많은 대부분의 미얀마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군인들의 통치를 받지 않겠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정서적으로 그들을 돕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국제사회에서 인정을 받고 있지는 못해요.
음.
그리고 주위의 나라 인도, 중국, 뭐 이 아세안, 태국을 비롯한 이런 국가들이 이 그전에 있는 군대 정부와 공식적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민주화 정부를 공식적으로 돕지는 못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의 지지를 받지 못하는 군사 정부가 계속 이제 군사력을 동원해서 일반인들과 그를 공격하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정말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이런 또 우리 양들을 치는 사실 목회자를 키우고 계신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이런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와중에 지금 미국의 안식년으로 오셨다고 하셨어요. 그레이스 미션 대학원에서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초청을 받으셨다고 하셨는데요. 어떤 연구를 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제가 관심 있는 연구 분야는 이제 다문화 역량에 관한 내용인데요. 사실 선교사님들은 늘 다문화 속에서 사역을 하잖아요.
네.
근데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제 여기는 이미 다문화 사회가 됐고 한국도 다문화 사회가 되면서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사회복지, 의료에서 다문화에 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됐더라고요. 근데 물론 선교에서도 이 초문화에 대한 사회학들은 많이 연구가 됐는데 다문화 역량에 관한 연구는 거의 진행이 되지 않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다문화 역량을 어떻게 하면 선교 다문화 역량을 연구할 것인가 이쪽에 관심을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아무쪼록 이번 안식년을 통해서 충분한 재충전의 시간 그리고 뭐 몸도 재충전이 되셔야겠지만 또 영적으로도 은혜가 가득가득 채워져서 또 1년 뒤에 자리로 돌아가셨을 때 이곳에서 채워진 은혜로 그곳에서 또 받은 은혜와 사랑 아낌없이 나눠주실 줄 믿습니다. 네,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께 우리 선교사님 기도 제목 한번 좀 나눠주시죠.
감사합니다. 이 선교 상황이 너무 변한 것 같아요.
네.
세계 교회 상황도 너무 변했고 과거에 선교지라고 생각했던 뭐 아프리카라든가 중남미가 세계 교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과거에 선교사를 파송했던 유럽이 약화됐고 또 미국도 굉장히 좀 만만치 않은 상황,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네.
이런 변화되는 상황에 대한 좀 이해, 전환들이 빨리 좀 필요하지 않아 생각 들고 제가 이제 카렌들을 어떻게 하면 선교하는 교회로 될 걸 소망하는 그 방법이 약함으로 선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많이 배웠기 때문에 나누는 게 아니라 성경에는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신 하나님의 그 뜻이 있잖아요.
네.
그것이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 약한 소수부족이지만 우리 강한 주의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능력을 전하기를 바라는 거고 어쩌면 우리 미주에는 한인분도 미주라고 하는 주류 사회에서 약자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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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기도 제목은 우리 제가 섬기고 있는 우리 태국 카렌 침례 총회가 타이 민족을 위한 선교하는 이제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미얀마의 정치 상황이 빨리 안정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거든요.
네. 네네.
이런 분들이 예수님은 화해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하늘과 땅, 인간과 인간의 그 화해시킨 하나님이 미얀마 땅에 화해가 되어지고, 특히 카렌들이 그러한 화해하는 공동체로 역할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이제 복음을 온전히 증거하는 좀 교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다음에 우리 제가 섬기는 카렌 실로암 카렌 신학교가 그 오는 학생들이 그 카렌뿐 아니라 타이 민족을 품고 이 변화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학생들이 배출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동안에 그 다문화 선교 역량에 관한 좀 연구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저희들이 선교사를 계속 섬기려는 마음이 있고 섬기고 있어요.
네.
특별히 앞으로 하고 싶은 것 중에는 좀 우리 학교 안에 우리 그 선교사님들을 위한 상담 뭐 센터, 아니면 우리 물론 현지 분을 위한 그 상담 센터를 좀 통해서 또 구체적으로 섬기고 싶은 마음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짧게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갖게 돼서 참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네.
저희가 참 부족한데 저희가 갖고 있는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또 함께 하셔서 지금까지 오게 하셨고 또 이 자리에 나와서 이렇게 태국 가렌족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 아침마당에 발걸음 해주신 우리 오영철 선교사님, 김보순 사모님, 앞으로 두 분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개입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약함을 통해 강함을 변화시키고 복음의 헤드쿼터가 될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주 복음 방송은 예수님만 전해요.